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오후 한 시 이십칠 분 녹음을 준비합니다. 밤 여덟 시 오 분 녹음을 종료합니다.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세 시경 어, 계양구 계양역 건너편 산속 어, 황토밭 산속을 십 미터 전후 깊이를 시추를 그 구멍을 뚫어서 녹취를 하기를 원합니다. 지금 여기에 보이는 어, 현재 육 미터대의 라인을 연결해서 지금 오 미터대 중반을 뚫고 있습니다. 오늘 저녁 무렵까지 팔, 구 미터 정도를 뚫기를 원합니다. 지금 현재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. 한 시간 전후 정도부터 눈이 한방눈이 내리다가 오면서 녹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그 파이프를 지금 현재 보면 제 한 배꼽 높이 정도 되는, 요거 지금 현재 한 오 미터 한 삼, 사십 정도 뚫었는데 조금 더 뚫면은 육 미터 정도 뚫고 파이프를 일 미터 일 미터씩 이어서 팔, 구 미터 정도를 오늘 뚫도록 하겠습니다. 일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이십 분 현재 육, 육 점 일 미터 정도 뚫었습니다. 깊이로 땅속으로 육 점 일 미터 정도. 앞에 있는 파이프 일 미터, 일 미터 좀 넘는 거 두 개를 연결하면 한 구 미터 한 삼십 정도까지 최대한 뚫을 수 있고, 보통 한 팔 미터 오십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. 문제는 어, 황토 흙인데 현재 예, 살살 아, 마사흙 계통, 음, 약간 찰흙 진흙 계통, 약간 질퍽한 아, 그런 흙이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일월 이십일일 오후 네 시경 아, 이제 마지막 파이프를 연결합니다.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끄트머리서부터 이제 에, 파이프를 대고 요 부분까지, 여기가 여기 보면은 이제 삼백, 삼 미터 자리입니다. 삼 미터 자리 이렇게 표시, 표시를 해놓고요.
아, 이 자리 표시한 자리에서 끄트머리 표시한 자리에서 이렇게 와서 여기 부분에 다시 삼 미터, 그러면은 여기가 육 미터 자리지요. 육 미터 자리에서 자, 요 끄트머리 부분에서 지금 현재 여기까지 하니까 아, 일 미터 어, 육십, 육 미터, 일 미터 육십이니까 삼 미터, 삼 미터에 일 미터 육십이니까 칠 미터 육십, 아, 일 미터 육십, 칠 미터 육십, 칠 미터, 칠 미터 육십짜리입니다. 아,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고 촬영을 합니다. 자, 이제 약 한 일 미터 한 칠십 정도 위로 솟아 있는데, 아, 이 미터가 안 되는 요것만 뚫으면, 아, 끄트머리까지 뚫으면은 칠 미터 육십, 예, 조금 못 뚫는다고 봤을 때 칠 미터 한 사십 정도 전후. 그리고 요 파이프를 조금 위로다가 올리면 칠 미터 오십에서 육 미터까지는, 아니 팔 미터까지는 뚫을 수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일일 어, 계양역 인근 야산에 드디어 칠 미터대의 깊이를 뚫었습니다. 여기에 조그만 파이프 하나를 더 이으면 어, 최대 팔 미터 오십에서 구 미터 사이까지 뚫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앞에 있는 적은 파이프 하나만 더 이으면은 팔 미터 오십 정도 이상 나옵니다. 여기는 계양역 인근 야산입니다. 아, 눈이 야산에 많이 쌓였고 지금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계양역 인근 야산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삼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녹음을 시작합니다. 여기는 기지창 뒷산 칠 점 오 미터 깊이 자리입니다. 녹음을 준비합니다.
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 십이 분 녹음을 중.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오일 구정 전전날 오후 두 시 오십 분 녹음을 시작합니다. 여기는 기지창 뒷산 팔 미터 이십짜리입니다. 녹음을 준비합니다. 명절 세고 와서 꺼내도록.